대학수학능력시험 9월 모의평가 수학 확률과 통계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23번은 30 곱하기 5분의 1이니까 6, 바로 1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4번 가볼게요. 24번은 A에서 P로 가는 게 3팩분의 4팩이고, 그 다음 P에서 B로 가는 게 두 가지니까 얘는 4 곱하기 2에서 8이 되겠다. 3번이 되겠죠. 자, 25번 볼게요. 25번은 A랑 B의 여집합이 서로 배반이니까 지금 A가 이렇게 있고 B의 여집합이 이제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표본 공간 이제 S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 바깥의 부분이 바로 B가 되는 거죠. 그럼 B가 A를 포함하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그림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다르게 바꿔볼게요. 그러면 B가 A를 포함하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은 여기가 바로 B의 여집합이 되겠죠. 그러면 B가 지금 A를 포함하는 거니까 A 교집합 B면은 그냥 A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PA는 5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하려는 게 B차집합 A의 확률이죠. 그죠? 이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거 이 부분을 X라고 둘게요. 그럼 여기가 X가 되겠죠. B차집합 A니까. 근데 PA 더하기 PB, PA는 5분의 1이고 PB는 5분의 1 더하기 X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5분의 2 더하기 X는 10분의 7이니까 여기서 이제 X 구해주면은 10분의 7에서 10분의 4 빼는 거니까 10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X 구하는 거니까 답은 3번이 되겠다. 자, 26번 볼게요. 응시한 점수를 X라고 할 때 얘는 정규분포 요걸 따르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점수가 얼마 이상 돼야 된다? 55점 이상 돼야 되고 그 다음에 78점 이하가 돼야 된다. 그러면 이거 이제 표준화 시켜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1.3, 그죠? 10분의 55에서 68 빼니까 13, 마이너스 13이니까, 그죠? Z, 그 다음에 78에서 68 빼면 10, 그럼 10분의 10이니까 1이 되겠죠. 그럼 이거는 0에서 1.3까지의 확률이랑 0에서 1까지의 확률을 더한 거랑 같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0.3413, 3413 더하기 0.403이니까 더해주면은 2번 0.7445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죠? 자, 27번 볼게요. 27번은 4개에서 7개로 가는 1대1 함수니까 일단 전체 가지수는 7P4가 되겠죠. 그쵸? 자, 7개 중에서 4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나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일단 2가 2로 간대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2니까 다 곱한 게 4의 배수가 되려면은 4의 배수라는 거는 2가 이렇게 2개 이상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F1, F3, F4 얘네들을 곱했을 때 여기서 2가 한 개 이상 나와야 되겠죠. 소인수 분해했을 때. 그러면 2는 이미 2로 갔으니까 이제 이건 없애버리고 1대1 함수니까 1, 3, 4가 갈 수 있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면 1, 3, 4, 요 1, 3, 4, 자, 요 2도 이제 갔으니까 됐고, 요 1, 3, 4가 갈 수 있는 곳이 요 4랑 6을 적어도 한 개 이상 포함을 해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소인수 2가 들어가 있는 게 4랑 6이니까. 자, 그러면 4랑 6 중에서 적어도 한 개 이상 포함을 해야 된다. 그럼 적어도가 들어갔으니까 6번의 확률로 가는 게 좋겠다. 자, 일단 남은 원소가 1, 3, 4, 5, 6, 7, 6개죠. 그러면 이 6개 중에서 3개를 골라서 갈 수 있는 거니까 6P3이라고 했을 때 이 가지수 중에서 문제를 만족하지 않는, 즉 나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가지수를 빼주면 되겠죠. 그게 바로 뭐냐? 1, 3, 5, 7 요 4개 중에서 3개로 가는 것만 빼주면 되겠죠. 그죠? 즉 4, 6을 포함하지 않는 가지수를 말하는 거죠. 그럼 4P3을 빼주면 되겠다. 그럼 얘는 3팩분의 6팩, 얘는 그냥 4팩이니까 바로 5팩 마이너스 4팩이 되겠죠. 120 마이너스 24니까 96이 되겠다. 그 다음에 7P4는 3팩분의 7팩이니까 7, 6, 5, 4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7, 6, 5, 4분의 얼마? 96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약분돼서 여기 16이고 또 여기 약분돼서 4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35분의 4가 정답이 되겠다. 답은 4번. 자, 28번 가볼게요. 28번은 지금 문제가 x바가 2가 돼야 돼요. 그러면 자, 두 번 반복한다고 했죠. 자, 첫 번째 시행에서의 차를 x1, 두 번째 시행에서의 차를 x2라고 할게요. 그럼 이거 둘 더한 게 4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그럼 x를 뭐라고 하냐면은 차라고 할게요. 차. 근데 첫 번째 차를 x1, 두 번째 차를 x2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만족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이게 더해서 4가 되려면 여기서 이제 차를 만약에 A에서 두 개 뽑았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A에서 두 개 뽑았을 때 이때 여기서 이제 가질 수 있는 X는 차니까 1, 2밖에 없죠. 그죠? 자, B에서 가질 수 있는 차는 1, 2, 3 이렇게 세 개죠. 그죠? 자, 그러면 자, 볼게요. 첫 번째, x1이 1이고 x2가 3이 될 수 있죠. 그럼 더하면 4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x1이 1이라는 건 첫 번째 시행에서 차가 1이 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시행에서 차가 1이 된다는 거는 A에서 1이 나올 수도 있고 B에서 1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x1이 1이 될 확률을 구해봅시다. x1이 1이 될 확률. 그러면 x1이 1이 될 확률인 거니까 먼저 A에서 꺼낼 수 있죠? A에서 꺼내려면은 주사위가 3의 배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3, 6. 여기는 1, 2, 4, 5. 그러면 3의 배수 나올 확률은 3분의 1이죠. 그럼 이 중에서 자, A에서 두 개를 꺼내는 거예요. 근데 A는 총 3개죠. 그럼 이 중에서 3C2 중에서 차가 1이 되려면 1, 2, 2, 3 두 가지죠. 1, 2를 뽑거나 2, 3을 뽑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 자, 3의 배수가 안 나오면, 즉 1, 2, 4, 5가 나오면은 3분의 2, 그랬을 때 이제 B에서 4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거죠. 자, 그러면은 4C2, 이 중에서 차가 1이 되는 거니까 1, 2, 2, 3, 3, 4 총 3가지가 있겠죠. 그죠? 자, 요게 바로 X1이 1이 될 확률이에요. 그죠? 그리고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곱하기죠. 자, x2가 3이 되는 경우. 자, 차가 3이 되려면 B에서 1, 4를 뽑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B를 먼저 선택을 하려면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3분의 1을 곱해놔야 되겠죠. 곱해놓고, 자, 4C 2분의 4개 중에서 2개를 뽑을 때 1, 4만 뽑아야 되는 거니까 한 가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먼저 계산을 해주면은, 자, 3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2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죠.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자, 3분의 2 곱하기 6분의 1이죠. 그죠? 자, 약분할 거 약분합시다. 그럼 여기 이렇게 돼서 1이고 여기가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은 요거는 9분의 2 더하기 6분의, 아니, 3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9분의 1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앞에 통분해주면 27분의 9분의죠. 9분의 3 더하기니까 5 곱하기 9분의 1이니까 바로 81분의 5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계산을 안 해도 되는 게 뭐냐면은 이번엔 x1이 3이고 x2가 1이 되는 경우에 이거는 그냥 순서만 바뀐 거니까 이제 1번이랑 똑같은 거죠. 1번이랑 똑같아서 얘도 81분의 5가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x1, x2가 모두 2인 경우죠. 그죠? 자, 그러면 둘 다 2가 나오려면은 A에서 2가 나올 수도 있고 B에서 2가 나올 수 있죠. 그죠? A에서 2가 나오는 거는, 자, 먼저 x1이 2가 되는 경우, 자, 주머니 A를 선택하는 게 3분의 1이죠. 왜 3의 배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주머니 A는 총 3개니까 3C 2분의 차가 2가 되려면 1, 3을 뽑아야 되겠죠. 즉, 한 가지죠. 자, 이렇게 되고, 또 B를 선택할 수도 있죠. 즉, 3의 배수가 안 나와야 되는 거니까 3분의 2, 그 다음에 그럼 이 4C 중에서 차가 2가 되는 경우는 1, 3, 2, 4 두 가지밖에 없죠. 그러니까 2가 된다. 자, 요만큼이 x1이 2가 될 확률이죠. 근데 이거는 복원 추출이니까 뽑았던 걸 다시 넣는 거니까 처음 환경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그럼 x2가 2가 될 확률도 똑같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에 그냥 제곱을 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안에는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6분의 2니까 약분해서 3분의 1이 되겠죠. 이거의 제곱이니까 그럼 9분의 1, 9분의 2 더해주면 9분의 3, 약분해주면 3분의 1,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제 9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요거 세 개를 다 더해주면 이제 문제를 만족하는 답이 되겠다. 그러면 통분해주면은 81분의 5 더하기 5 더하기 얘는 81분의 9니까 여기 9가 되겠다. 따라서 81분의 19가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죠? 답은 5번. 자, 다음에 29번 가볼게요. 29번은 이게 지금 A에서 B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5번 시행했을 때 A에서 B로 바뀌려면 지금 이 뒤집는 시행이 몇 번을 뒤집어야 되냐면은 홀수번 뒤집어야 되겠죠. 홀수번. 그죠? 짝수번 뒤집으면 다시 A가 되는 거니까. 5번 반복됐다고 했으니까 먼저 첫 번째 한 번. 한 번 뒤집을 수 있죠. 그럼 한 번은 뒤집고 나머지 네 번은 뒤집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독립시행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 그러면 뒤집는 걸로 생각한다면 한 번 뒤집을 확률이, 자, 두 개를 던졌을 때 모두 앞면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4분의 1이죠. 그죠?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0 또는 1이면 이거는 4분의 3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카드를 뒤집을 확률이 바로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엄밀하게는 2C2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인데 5번의 시행을 하는데 이 5번의 시행 중에서 한 번은 뒤집고 나머지 4번은 가만히 둬야 되는 거죠. 그러면 독립시행이니까 5C1. 자, 뒤집는 게 4분의 1로서 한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 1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 4번은 뒤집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두면 되겠죠. 조금 계산을 해주면 5 곱하기 자, 4의 5제곱이죠. 4의 5제곱분의 3의 4제곱이니까 81. 그러면은 2의 10제곱분의 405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 뒤집을 수 있죠. 그러면 5C3에 4분의 1의 세제곱, 4분의 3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얘는 10 곱하기 4의 5제곱이니까 2의 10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이니까 9. 따라서 2의 10제곱분의 90. 아직 약분 안 하는 게 좋아요. 3번, 5번 다 뒤집으면 되겠죠. 5C5의 4분의 1의 5제곱, 4분의 3의 0제곱이죠. 그러면 어쨌든 5C5랑 4분의 3의 0제곱은 1이니까 얘는 4분의 1의 5제곱만 남아서 2의 10제곱분의 1이 되겠죠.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 이거 다 더한 게 이제 확률이 되는 건데, 그럼 이게 P가 되겠죠? 그러면 이 문제에서만 128이면 2의 7제곱이죠. 여기다가 2의 10제곱분의 이거 분자 다 더하면은 496이 되나요? 자, 그럼 여기 약분돼서 여기 2가 3개만 남고, 그럼 이게 답이 당연히 자연수니까 8로 나눠 떨어지겠죠. 그래서 답은 얼마? 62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0번 볼게요. 30번은 먼저 AD가 홀수니까 그리고 홀, 그 다음에 B 더하기 C가 짝수려면은 둘 다 홀수이거나 둘 다 짝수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모두 다 홀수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 1번 모두 홀수. 모두 홀수면 자, 홀수가 뭐 있죠? 1, 3, 5, 7, 9, 11, 13 7개 있고, 짝수는 2, 4, 6, 8, 10, 12 6개 있죠. 그러면 모두 홀수이면서 가조건을 만족하면은 그냥 요 7개 중에서 4개를 이제 중복해서 뽑으면 되겠죠. 중복조합, 그죠? 7H4가 되겠다. 그럼 11, 10, C4니까 얘는 여기 4팩분의 6팩은 19, 8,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 4팩은 그냥 4, 3, 2, 1로 바꿀게요. 그러면 날아가는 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3이니까 바로 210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 두 번째 AD는 홀수고 BC가 짝수일 때가 문제예요. 짝수일 때. 그러면서 이 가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1번처럼 전부 다 홀수이면은 그냥 홀수 7개 중에서 4개 뽑아버리면 되는데, 이제 두 번째 케이스는 AD는 홀수고 BC는 짝수잖아요. 종류가 다르니까 지금은 이게 지금 간단하게 계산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자, 그러면 얘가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을 한번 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떤 게 있냐면 만약에 이게 1, 1, A랑 D가 1, 1 이렇게 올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왜냐면 1하고 1 사이에 있는 거니까 BC가 1, 1이 될 수밖에 없는데 BC가 지금 짝수인 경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지금 A랑 D가 D에서 A를 뺀 게 최소한 2 이상이 돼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여기 착안을 한다면 다른 걸 한번 써볼게요. 그럼 여기 2, 2밖에 안 되겠죠. 만약에 1, 3 이렇게 오면은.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1, 13 이렇게 올 수 있죠. 자, 지금 AD를 먼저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BC는 여기 2부터 12까지의 짝수 아무거나 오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예를 들면 2, 10 이런 거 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을 써보는데 이거를 뭔가 하나의 식으로 간단하게 계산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그래서 지금 우리 문제를 만족하는 순서쌍을 규칙을 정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면은 모든 순서쌍을 홀수가 되게끔 바꿔볼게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 지금 어쨌든 주어진 숫자는 1부터 13까지죠. 그죠? 이 1부터 13까지의 숫자로만 요 이제 순서쌍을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예를 들면은 1, 2, 2, 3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주냐면은, 자, 요 모든 순서쌍에 있는 이 숫자들을 좀 바꿔볼 거예요. 어떻게 바꾸냐면 지금 이 4개의 순서쌍을 전부 다 홀수로 바꿀 거니까 여기 1, 3은 가만히 두고 양옆에 있는 양 끝에 있는 1, 3은 가만히 두고 여기 가운데 있는 BC, BC만 한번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면 여기 1은 가만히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3은 2를 빼요. 2를 빼면 1이 되죠. 그리고 가운데 2, 2는 1을 또 빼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가조건을 만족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가조건을 만족을 한다는 거는 바로 중복조합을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중복조합. 중복조합이라는 걸 알면은 우리가 H라는 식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 규칙을 이제 쓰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A는 가만히 두고, A는 그냥 가만히 두고, B에는 1을 빼고, C에 1을 빼고, D에는 2를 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새로운 순서쌍이 나오죠. 그럼 이것도 그러면 1은 가만히 두고 여기 1, 1 빼면은 1, 9, 그 다음에 13에서 2 빼면은 11. 자, 이렇게. 그럼 또 가조건 만족하죠. 그죠? 그다음 또 어떤 거 있냐면 4, 아니 3, 9 하고 여기 4, 4로 해볼까요? 자, 이 경우도 그러면 3, 3, 3, 그 다음에 7 이렇게 가능하죠. 그죠? 또 뭐가 있을까요? 5, 11 하면은 8, 10. 자, 그러면 5, 1씩 빼니까 7, 9, 그 다음에 9. 자, 그럼 또 이제 순서대로 가조건은 또 만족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요 네 개의 순서성만 보더라도 어떤 걸 알 수 있냐면은 요 숫자들은 전부 다 어디에 있는 거죠? 1부터 11까지의 홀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뽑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1, 3, 5, 7, 9, 11. 13은 왜 없냐면 여기에 13이 왔을 때 여기서 2를 뺐잖아요. 그렇죠? 2를 빼니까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순서쌍에는 요 끝자리, 오른쪽 가장 이제 끝자리에 아무리 커봤자 11밖에 못 오죠. 그죠? 그러니까 1, 3, 5, 7, 9, 11. 이 6개 중에서 4개를 뽑는 가지수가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요 왼쪽에 있는 순서쌍의 개수를 세는 거는 어려우니까 이거를 규칙을 이용해서 오른쪽에 있는 순서쌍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쉬우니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이런 순서쌍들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얘들은 6H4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6H4니까 19C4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 5팩 날라가고 5팩 날라가고 4, 3, 2, 1, 그 다음에 9, 8, 7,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날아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 되는 거니까 8, 9, 7에 63, 63이니까 126이 되나요? 그죠? 그래서 210이랑 126 더해서 얼마가 된다? 답은 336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아이디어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 뭐 다르게도 생각할 수 있어. 어떻게 되냐면은 BC, 그러니까 전부 다 짝수로 바꾸는 경우도 있죠. 전부 다 짝수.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걸로 한다면 만약에 1, 2, 2, 3이라고 한다면 전부 다 짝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이번엔 어떻게 해주냐면 이번에도 요 순서쌍, 새롭게 만들어지는 순서쌍이 전부 다 요 1하고 13 사이에 떨어지게끔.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2, 2는 가만히 놔두고 가운데 BC는 가만히 놔두고 여기는 플러스 1을 해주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을 해줍시다. 자, 그럼 이런 규칙으로 한다면 여기는 2, 2가 되겠죠. 자, 그럼 가조건 만족하죠. 그죠? 그 다음에 또 1, 2, 10, 13 이걸로 한다면 얘는 그러면 이 가운데 2, 10은 가만히 있고 앞에 2, 여기는 12가 되겠죠. 그럼 이것도 만족을 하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 3, 4, 4, 9 이것도 해주면 앞에 1을 더하는 거니까 4, 그러면 4, 4 하고 1 빼니까 8. 전부 다 짝수인 순서쌍으로 바뀌겠죠. 그죠? 그 다음에 5, 8, 10, 11 얘도 그러면은 6, 8, 10, 10 이것도 가조건 만족하죠. 뭐 또 해볼까요? 또 해보면은 7, 13 해놓고 여기에 8, 10 여기 12로 해볼까요? 그럼 이것도 해주면은 8, 8, 12, 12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요런 순서쌍들을 살펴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우리가 지금 짝수가 2, 4, 6, 8, 10, 12죠. 그죠? 그럼 이 6개의 숫자 안에서만 떨어지고 있죠. 요 이제 순서쌍 안에 있는 숫자들이. 그죠? 그럼 이 6개의 짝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뽑는 가지수랑 같죠. 그죠? 그러니까 바로 6H4 이번에도. 그러니까 이제 위에처럼 이제 126이 나오겠죠. 똑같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순서쌍을 짝수로 바꿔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답은 336이 되겠다. 자, 그래서 확률과 통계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